5불이네.
5불?
어.
왜? 내 깨끗한 거 갖고 왔는데?
어,
왜?
이것 때문에.
아, 야, 달러도 이거 적힌 거 이거 안 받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왔다 이거.
이게 못 바꿉니다. 카드도 있고. <laughs> 아니, 아니. 어이. <laughs>
이거 아니 임대 다 나가면 지금 누가 조금 들어와서 차 고치는데, 예, 지금 나갔네.
차 고치는 거,
창고 많이 나와.
지금 임대 엄청 많이 나왔어. 못 봤나? 이혼을 갈 때 그게.
봤어요. 원래 큰 떨어지던 그.
그거는 임대가 나오는 자리가 아닌데 다 임대 다 나왔잖아.
맞아요.
경기가 너무 안 좋아.
시골에서 또 힘든단다 사람들이.
아, 맞아. 안 힘든 사람이 없다. 또 열심히 살아야 된다.
조카가 과일 먹고 싶어가지고 어제 동네 사러 가는데 아무도 안 팔 때 저녁 어제.
이거 사가면 되지.
응.
두레 나오고 다른 것도.
응?
មានស្រឡាញ់ឡាន
어, 빨간 차.
차이. 조용하고 집사람하고 조카하고 두리안 사러 왔습니다.
5불이네.
5불?
어.
5불은 뒤에 안 되나?
안 익었어, 그죠?
조금 뒤에 아닌데.
딱 하만 안
냄새가 안 나잖아. 파는 거는 껍질째 무게로 해서 팔거든요. 안에 가육은 뭐 많이 나오든 작게 나오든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어요. 이게 한 3, 4kg 정도 됩니다. 3kg 정도 돼요. 3kg 좀 넘어요.
뭐 낭하이 냠 낭하이 칭 생천 왕. 나는 걱정도
조금만 잘라줘봐요. 마누라 먹어봐라. 응, 먹어봐라.
응.
응. 마누라 먹어봐라.
응.
먹어봐라. 안 되면 까지 말자.
그냥 딱딱딱.
맛있는 건 아니다.
네, 이거 뭐 네.
그냥 언니 괜찮으면 그냥 사. 이게 입에 완전히 사르르 녹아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샀으니까 <laughs> 이것만 사가지고 이거 좀 애매합니다. 한 개만 사기로 했어. 차 가져올게. 지금 할 수 없이 조금 사긴 샀는데 까는 과육 나온 게 여기 15불이거든요. 꽤 비싼 편이죠. 우리 애들 지금 뭐 그냥 3kg짜리 저거 있으면 한 통씩 다 먹거든요. 맛이 좀 애매합니다. 자기가 골라준 건데 괜찮다 이랬는데 <laughs> 아니네요.
제대로 안 익었어요, 선생님.
요 앞에 두렌판에.
이것도 안 익었다.
아, 이것도 아니네.
색깔 보세요. 일찍 따지고 봐봐, 이것도.
없다. 자, 그쪽으로 가볼까?
응. 어디?
추가 쪽으로.
응.
어?
린 몸에 지고.
멀미하나?
애가 냄새.
여기까지밖에 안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차 냄새만 다른 차는 상관없는데 딱 우리 차만.
우리 차만 타면 그런 거야.
응, 우리 차 냄새 딱 차가 그 새 차.
응? 야, 이 걸릴 붙네.
왜 뭐? 아, 기차 롱카.
기차. 아, 이거 시간 많이 걸리는데.
<laughs> 어, 쌈 좀 많이 타네.
마땅한 데가 없잖아. 어디 가냐? 마트 밖에 더 있나? 아니, 마트 가봤나? 안 가봤지?
응. 렌 짱 뜬 데 던
아, 가고 싶다고?
하고 싶은데 애가 멀미 하면 우리 차만.
어.
알린 정상 못 타 다닌다. 멀미 돼. <laughs> 딱 그 차, 이런 차만 택시 그런 차만 타고. 오, 여기 많네.
람부탄 있네. 여기 둘이 있네.
여기 주세요.
여기 차 많이 있네.
한참
냄새가 안 납니다. 이 냄새가 확 나야 되거든요. 이 맛있는 두리안은 이 근처만 와도 냄새가 확 나거든요. 아주 달콤하니 그 약간 제일 작은 거라. 그래, 무 보고 사라니까 또 큰 걸 팍 고르지 말고. 이거 5kg짜리다, 이거는. 이건 봐.
세상에.
6불이네.
익었어.
안 익었다, 안 익었다.
그 시장이 못 살겠다.
저건 안 사나, 람부탄은? 마누라 좋아하는 거 사라, 저거. 아, 이거 사자. 애들 좋아하잖아. 이게 살았다, 망고 쓸 때. 아, 여기 자두도 있네.
일단
밖에 있을까? 이 사람 온 김에 시장 조금 보고 있어. AB로 계산해라, 왜?
돈이 은행 찾을 때 약간 그림 그 때문에 한국에서 가져온 돈이거든.
어? 안 바꿔지나?
이거는 나쁜 거 아닌데
왜? 내 깨끗한 거 갖고 왔는데?
뭐 땡땡 이거 때문에
왜? 아,
한국에서 가져왔다 이거.
야, 이 돈, 이것 때문에 캄보디아. 내가 달러도 이거 적힌 거, 이거 안 받습니다, 여기서는. 못 바꿉니다, 예.
진짜 힘들어. 뭐가 묻는 것도
묻어도 안 되고, 예.
말 로야 말. 미안해 3개
달러 진짜, 이물질 요만큼이라도 물으면은 여기서는 사용 못 합니다. <laughs>
어제 또 그렇대. 어제 뭐 하더라. 어제 뭐 했는데 이거 안 하더라고. 달러는 진짜 쓰기 힘들어요.
달러, 은행에서 돈을 찾아왔거든요. 돈을 엄청 깨끗한 걸 골라왔는데도 여기서 지금 몇 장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영상에 나왔던 그 한국 일하러 왔던 애, 걔가 시골에서 이거 장사했거든요. 저거 엄마하고. 제가 한국에서 가져올라는 부탄가스통이 이거거든요. 예, 캄보디아에서는 이제 재충전을 해요. 여기서는. 이렇게 지금 재충전이 된 겁니다. 대부분 한국 게 많고 중국 거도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중국 거는 잘 안 씁니다. 오늘 저녁 반찬입니다. 보니까. 오리 좀 질기거든요, 이거. 이게 엄청 맛있어요. 숯불에 구운 거. 와, 오늘 이 차가 맞노? 여기다 대야 되겠다.
여기 떼어요.
예. 내 아들 뭐, 네? 화면 좀 드리고 먼저.
어디 갔어요?
여기 그냥 커피 한잔 하는데 동네 여기 저희 한국 분들 좀 몇 분 계시거든요. 저희 바로 옆에 사시는 분들은 아니고 요 밑에 동네에 한국 분들 좀 계세요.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여기서 뭐 따로 사업하시는 그런 분들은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냥 생활하면서 지내시는 분들인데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laughs> 호출 와가지고 지금 뵈러 가고 있어요. 만나게 되면은 제가 이 동네에서는 제일 나이 어립니다. 여기서는. 서로 궁금한 거 있고 하면은 서로 이제 정보 이런 거 뭐 얘기하고 뭐 살아가는 거, 또 주변에 또 누가 이사 왔다 이러면은 또 연락을 하시는 거래 서로 인사도 좀 하고. 호수 있거든요. 호수 옆에 가면 이제 커피숍이 있어요. 거기 이제 자주 모이시는.
장사도도 있고. 아, 이 결혼식인가 뭐 할 모양이네요. 이제 나중에 길 막힙니다, 여기. 캄보디아는 이제 결혼식장도 따로 있지만은 보통 이렇게 많이 해요. 다들 저렇게 하니까 서로 뭐 불편하게 느끼고 그런 건 없어요. 당연하게 이제 저렇게 길을 막고 하루 정도만 하는 거니까 그냥 다 이해를 하죠. 다 왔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동네에 저희 제보다 또 연배가 좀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다 뭐 여기서 큰 일을 안 하시거든요. 어? 안 갔나? 아, 고구마 사러 왔나? 여기서 이제 그냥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주 보면은 행복해 보입니다. 좀 여행 다니시고 뭐 하는구나. 먼저 가라. 아니, 땅.
뭘 밑에 뭘 좀 이제 창문이 뭘 좀 이제 좀.
쏙스바이. 예, 우리 조카한테는 친오빠죠. 친오빠 여기 한국 카센터 일하거든요. 그래서 마트 가기 전에 잠깐 와서 얼굴 보고 간다고 해왔습니다. 네, 따 코리아. 아, 한국 분이 하시는데 한국 가셨다 그러네. 어젠가? 조카가 이렇게 살짝 알고 있습니다. 자는데도 구경하고, 우리 조카가 저기 자거든요. 여기서 숙식합니다. 아, 옆에 다 털렸는데도 엔진 떼내가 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태영하고 우리 장모님하고 조카 여기 숙식하니까 방도 한번 구경하고 나옵니다.
저 삐 낭 저
저 가깝다.
조카가 멀미 때문에 어디 가도 항상 걱정이다. 미리 알고 싶고.
조카가 시골에만 살다가 이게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 나이 점심 먹고 가야지. 어이구, 이거 한번 돌아보자. 우리 알리 봐라. 알리.
위로 구경할까 그냥?
위에 가자. 저희 조카는 이거 에스컬레이터도 처음 타볼 겁니다. <laughs> 알리 뭐 옷 한 개 사주라.
안 한답니다. 저희 조카는 마트는 가봤는데 이게 쇼핑센터는 처음 왔습니다. 뭐 사고 싶은 거 없나? 아니? 핸드폰은 바꿨나? 또, 한국에서 구독자분이 저희 이제 조카 이름도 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을 한 개 주신 거 저거 요번에 이제 줬습니다. 핸드폰 맨날 깨먹고.
린 막 까먹 안 렌. 여기 볼게.
보고 나이? 4시께. 뭉쳐라. 지금 뭐 다 샀는 모양이네. 계산하고 있습니다. 샀나?
언니 하나, 딱 비싸지다. 꾸꾸 알릿 안 맞다.
알리는?
조금만 더 가볼라고.
밑에 내려가면 된다. 밑에 있다. 안 샀나?
뭐 차가 부분이야. 아, 할머니가 화장실을 몰랐어.
아, 화장실.
아이고, 내가 모시고 가야 돼.
응. 어르신들이 시골에서 놀러 오셨는데 화장실을 못 찾아가지고 저희 집사람 데리러.
네. 어, 아, 어?
먹자.
뭐 먹을 수 있나?
뭐 먹고 또 가보자.
어, 항이. 어디서 항이? 아.
여기 향수. 응.
떨어져가지고 한국 사람 하나 빠져서 참 잘 쓰고 있다. <laughs> 아, 조금씩 조금씩 불리고 있어요.
그래.
아까워서.
<laughs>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서 자리는 많다. 뭐 먹노, 알리는? 우리 조카는 뭐 잘 못 먹게. 예전에 제가 피자를 한번 사준 적이 있거든요. 햄버거하고. 잘 못 먹더라고요. 캄보디아 음식밖에 못 먹을 거예요. 간단하게 점심은 안 먹는데 뭐 먹을 만한 게
이렇게.
다섯 개 한 개씩 먹자. 이거 할까?
자,
20달러가 뭐가,
너무 적. 내 카지 또 저쪽에 카지 얘기했다.
그래.
<laughs>
태국국수입니다. 집사람 갖고 오네. 응.
다 못 먹고 가져갑니다.
먹고 많이
맞아. 지금 요 마트 와가지고 뭐 사지도 못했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조카한테 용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나 용돈 좀 주라. 그냥.
네네.
그게 낫다. 이 집 불편해서 아무것도 못한다, 여기서는. 조카가 이 시내 생활을 좀 적응을 좀 해야 되는데 좀 안쓰럽긴 안쓰럽습니다. 자주 오고 이러면 여기 적응도 될 건데 너무 시골에만 있다 보니까 모든 게 낯설어요. 얼떨떨하고 제가 보기에도.
연애 갔다 왔어? 안 샀어 뭐?
옷만 샀다. 이모하고 할머니만. 김밥이다. 김밥.
하면 냐마요?
안
គេញ៉ាំអីគេហ្នឹង?
띠.